무엇이든 국가가 인증한다면 신용도가 급상승합니다. 그리고 그곳이 식품 및 의약품의 사무를 담당하는 식약처의 인증을 받았다고 한다면 더욱 높아지죠. 세상에 있는 다양한 식품 종류 중 식약처 인증을 받은 식품은 단 한 줌. 그리고 그 한 줌 중 당뇨에 좋다고 인증받은 식품은 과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식약처 인증을 받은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건강기능식품. 식약처에서 직접 인증했다. 왜 혈당 조절이 되는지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밀가루는 사랑해요. 근데 병도 그 작품에 걸려갖고.
당뇨에 좋다고 하는 무수히 많은 성분, 식품 종류들, 각양각색, 맛도 향도 생김새도 다른 이 당뇨 식품들의 산을 보고 있으면 어떤 것을 먹어야 하나 당뇨인들 엄청 많이 고민들을 하시죠. 이것도 좋다고 하고 저것도 좋다고 하는데 왠지 모르게 신용이 가지 않는 이 기분. 당뇨인들이 딱 믿고 먹을 수 있도록 신용할 수 있는 인증이 필요하다면 식약처 인증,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건강기능식품들 확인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식약처에서 그런 것도 인증해주나요? 어디서 보면 되는 건가요? 사이트가 따로 있나요?
해당 자료는 이천이십삼 년 식약처에서 발행한 자료 중 하나인 건강기능식품의 기준 및 규격 고시 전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건강기능식품 등을 대상으로 원료 기준과 규격을 제공, 성분의 효능을 간단하게 설명해줍니다. 기능성 원료 총 예순아홉 개 중 당뇨에 혈당 조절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성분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거두절미 바로 확인해보죠. 가장 먼저 식약처 인증 혈당 조절에 효과가 있는 기능성 식품은 바로 구아바잎 추출물입니다. 구아바, 열대과일 중에 하나인데 잎은 좀 낯서나요?
엄청 예전에 광고에서 나온 과일 아닌가요? 주스로 나왔던 과일은 아는데 잎이 더 효과가 좋은가 보네요.
구아바 잎에는 다량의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폴리페놀이 당뇨에 그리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혈당과 혈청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인슐린 감수성, 고지혈증, 혈관질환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식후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등 식약처에서도 구아바의 폴리페놀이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럼 다음 식약처 선정 혈당 조절 기능성 식품은 바로 바나바잎 추출물입니다. 구아바잎과 비슷하다고요? 이 바나바는 상록수 종류 중 하나입니다. 구아바와는 전혀 다르며 당뇨에 좋은 이유 또한 전혀 다릅니다. 바나바 잎 추출물이 당뇨에 좋다는 이유는 바로 함유된 성분인 코로솔산. 이 코로솔산이 식후 혈당 상승을 막아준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인슐린 및 혈당 수치, 체중 감소 효과가 있다는 연구, 유사인슐린 효과가 있다는 연구 등 절대 부족함이 없는 당뇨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식품이죠.
이 두 가지는 그래도 조금 낯이 익은 식품들이네요. 한 번씩 티비에서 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조금 낯선 달맞이꽃 종자 추출물은 어떠실까요? 샛노란 밤에만 꽃이 피는 이 달맞이꽃은 주로 약재로 사용되는 꽃의 종류인데요. 여기에 함유되어 있는 피지지 성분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죠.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피지지 성분은 항암, 항당뇨병에 도움을 주며 당뇨병 미세혈관 합병증에 도움을 주며 당뇨인의 대사를 개선하는 데 유용하다고 해요. 이어 이전 영상에서 다룬 구아검 또한 해당 리스트에 속해 있죠. 구아검 가수분해물에 대한 각종 장점들은 이전 영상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의외로 숫자가 적지 않네요. 그래서 다른 식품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당뇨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는 식약처 인증 건강기능식품. 다음 종류는 한 가지가 아닌데요. 바로 식이섬유 종류들입니다. 정확히는 귀리, 대두, 밀, 옥수수겨, 호로파 종자의 식이섬유인데요. 원재료들을 건조 분쇄, 추출하여 일정 함량 이상 식이섬유를 함유한다면 당뇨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특히 귀리에 수용성 식이섬유의 함량이 많다는 건 다들 알고 있으시죠? 대두 또한 콩, 당뇨에 도움을 준다는 건 상식. 여기서 낯선 식품은 옥수수겨, 호로파 종자이실 거예요. 옥수수 겨의 경우 알알이 옥수수 열매의 껍질을 의미하며 호로파는 콩과의 식물로 주로 향신료로 사용되는 식물이에요. 이 두 가지를 포함한 각종 식품의 식이섬유 추출물은 당뇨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
식이섬유, 체내 소화효소로 분해되지 않는 만큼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니까요.
식약처 인증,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기능성 식품 단 두 가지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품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눌린 치커리 추출물, 치커리와 샐러드로도 먹는 식물이니 낯이 익은데 이눌린? 이거 어디서 분명 들어본 것 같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다 당뇨인들이 항상 추천받는 식품 중 하나, 돼지감자에 함유된 대표 성분입니다. 이 이눌린, 주로 치커리에서 추출되는 성분인데요. 이눌린이 당뇨에 도움을 준다는 건 다양한 연구를 통해 당뇨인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눌린 치커리 추출물의 식약처 인증은 그리 놀랄만한 사실은 아닌 거죠. 그렇다면 마지막 식약처에서 인증한 혈당관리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식품은? 조금 많이 낯선 식품일 거예요. 바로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입니다.
난소화성 뭐라고요? 발음하기도 어려운 성분인데요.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세계 최초로 대량 생산에 성공한 수용성 식이섬유 중 하나예요. 한국에서 혈당 상승 억제의 기능성을 최초로 식약처에 인정받은 식품이기도 하죠. 만드는 재료는 옥수수 전분이며 대부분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혈당 상승 억제 효과에 대해 다양한 연구 결과들도 확인. 그렇다면 정리를 해본다면 식약처 인증, 당뇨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식품의 리스트, 구아바잎, 바나바잎 추출물과 구아검 가수분해물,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그리고 귀리, 대두, 밀, 옥수수겨, 호로파 종자의 식이섬유와 이눌린 치커리 추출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